안녕하세요, 한미가족 여러분. 오늘은 8월 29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또 기도하기 위해서 이 시간을 하나님 앞에 귀하게 구별하여 드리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여러분 귀에 들릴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토요일 아침 말씀 묵상을 녹화하는 이 시간에 우리 클리블랜드 지역에 thunderstorm이 지금 와서 비가 억수같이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올 여름은 미국도 또 한국도 비도 많이 오고 폭풍이 와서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셨던 것 같습니다. 미국 허리케인 소식이 너무 상황이 안 좋다는 뉴스를 듣고는 휴스턴으로 이사 가신 우리 노성룡 최영란 자매 가정에게 엊그저께 연락을 한번 취해 보았습니다. 반갑게 잘 적응하고 또 잘 정착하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곳이 많이 덥고 또 뭐 허리케인 온다고 그러니까 우리 클리블랜드가 많이 생각이 난다고 하네요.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보고 싶다고 안부를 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한미 가족들, 특별히 곳곳에 흩어져 있는 확대 우리 한미 가족들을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고 또 함께 마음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절에서 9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아멘.
계시록을 묵상하고 있는데요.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로 갇혀 있을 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을 기록한 책입니다. 이 사도 요한의 글 속에는 사도 요한이 살고 있었던 그 시대의 상황과 또 앞으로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에게 나타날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상징적인 언어로 기록이 되어 있는 책입니다. 요한계시록은 크게 보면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서론, 본론, 결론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요. 서론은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보내는 내용, 요한계시록 1장부터 대략 한 4장, 5장까지가 되겠죠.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관한 내용이 서론격이고요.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의 본론은 우리가 많이 들었던 일곱 인, 일곱 나팔, 그리고 일곱 대접, 이런 일곱, 일곱, 일곱으로 등장하는 여러 가지의 그 환상들에 대한 내용들이 이제 본론입니다. 이게 요한계시록 18장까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19장부터 마지막까지는 이제 영원한 심판, 그리고 영원한 구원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렇게 요한계시록이 크게 서론과 본론과 그리고 결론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계시록 12장은 그 본론 속에 등장하는 일곱 나팔 이야기와 그리고 일곱 대접 이야기 중간에 삽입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일곱 인을 떼고 일곱 나팔을 불고 그리고 또 일곱 대접이 쏟아지는데, 일곱 나팔에 관한 내용이 끝이 나고 일곱 대접 이야기가 시작되는 그 사이에 요한계시록 12장, 13장 그리고 14장 이 세 장이 들어있습니다. 이 세 가지 내용은 그래서 조금은 다른 내용, 다른 환상인 거죠. 12장은 오늘 우리가 읽은 내용인데요. 거기는 여자와 용의 싸움에 관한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13장에는 여기는 두 짐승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14장에는 최후의 심판, 여기 그 유명한 14만 4천이라고 하는 숫자도 나오죠. 이렇게 이제 12장, 13장, 14장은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 사이의 삽입 내용인데요. 오늘은 이제 12장을 우리 같이 읽었습니다. 자, 12장을 읽어보니까 여기에는 크게 세 등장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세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첫째는 여자고요. 둘째는 이 여자가 낳은 아이가 나오고요. 세 번째는 이 여자가 낳은 아이를 이제 삼키려고 했던 붉은 용. 이렇게 여자와 아이와 붉은 용, 이 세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우선 여자에 관한 내용은 1절이죠. 1절에 보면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해, 달, 별 이런 것들을 아우르고 있는 여자가 등장을 합니다. 해, 달, 별은 그 유대 사람들에게는, 유대 문학에서는 하나님의 백성 전체를 의미합니다. 창세기에 보면 요셉이 꿈을 꾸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꿈의 내용 중에도 보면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이 막 나타나지요. 하나님의 백성 전체, 이스라엘 민족, 그리고 나아가서 교회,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여자는 교회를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2절을 보면 이 여자가 아이를 낳습니다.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이 아이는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 이 세상에 등장하는 인물인데 5절을 보니까 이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러죠. 그러면 이 아이는 여자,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겠구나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예수님이시지요. 온 세상의 주권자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등장하는 인물은 붉은 용입니다. 3절을 보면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예, 그러고 있습니다. 붉은 용인데 이렇게 머리가 열이고 뿔이 일곱이고 왕관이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부수적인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시록을 가지고 좀 극단적으로 해석하시는 분들 중에는 여기에 나오는 일곱이다, 열이다, 뿔이다, 왕관이다 뭐 이런 걸 너무 아주 디테일하게 막 설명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이 붉은 용은 사탄입니다. 사탄. 어떻게 알 수 있냐 그러면은 구절을 보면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예, 붉은 용은 사탄입니다. 그리고 이 사탄의 본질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일입니다. 역사적으로 창세 이후로 줄곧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백성을 해치려고 했던 모든 무리들이 다 용이고 뱀이고 그리고 사탄과 마귀의 권세 아래에 있는 존재들인 거죠.
원래 하늘에서 있었지만 하늘에서 쫓겨난 바로 이 존재가 사탄입니다. 근데 이 용이 뭐를 하려고 하냐 그러면은 이 여자가 해산하여 태어난 아이를 삼키려고 했다는 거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거죠. 헤로드 왕을 통해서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실패하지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메시아의 사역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셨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이제 그리고 나니까 아이가 떠난 이 땅에 남은 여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 교회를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얼마 동안 핍박을 하냐 그러면은 1260일 동안 핍박을 한다 그럽니다. 여기 또 숫자가 나왔습니다. 1260일. 이것도 이 종말론에 대해서 극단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이걸 뭐 하루를 1년으로 계산해서 뭐 언제부터 언제까지 무슨 일 이렇게 설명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이것도 그럴 필요 없습니다. 계속해서 읽다 보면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숫자들이 다 상징적인 숫자들인데요. 우선 1260일이라는 숫자가 나올 거고요. 조금 있으면 42주라는 표현도 나올 겁니다. 또 3년 반이라고 하는 말도 나올 거고요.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 이런 표현도 나올 겁니다. 1260, 42, 3년 반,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 다 같은 얘기입니다. 다 같은 얘기입니다. 일주일이 7일이죠. 42주가 되면 1260일입니다. 그러니까 1260일은 42주죠. 1년이 52주니까요. 1년이 12달이니까요. 한 때와 두 때, 반 때는 합치면 결국 3년 반이고, 3년 반은 12달씩 3년 반을 꼽으면은 42개월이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같은 내용을 여러 가지 다른 방법으로 표현한 겁니다. 1260일, 42주, 그리고 3년 반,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 핵심은 뭐냐 그러면은 7의 절반이죠. 7의 절반. 3분의 3과 2분의 1. 7은 성경에서 완전함을, 완성을 상징을 하는 숫자입니다. 7의 절반이란 말은 뭐죠? 완성되지 못했다. 미완성, 불완전함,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사탄의 도전과 핍박은 절대로 완성되지 못한다.
절대로 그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리고 그 기간은 하나님에 의해서 철저하게 통제되고 있다, 다스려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1260일 동안 용은 여자를 핍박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여자를 광야로 보내셔서 지키십니다. 피난처, 예비하신 곳에서 그를 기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가만 이제 정리해 보면은 내용은 단순합니다. 사탄은 창조 이후로 항상 하나님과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방해합니다. 메시아가 오시는 것도 방해하고 예수님이 떠나고 난 이 땅에 남은 교회도 핍박을 합니다. 그러나 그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은 교회와 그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으로 보내시고 그곳에서 지키실 것입니다. 비록 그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우리가 경험하는 곳이 광야와 같은 곳일 수 있습니다. 광야, 외로운 곳이지요. 생존이 쉽지 않은 곳입니다. 그렇지만 그 광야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돌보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돌보심이 사도 요한이 살았던 그 당시 성도들에게는 로마 제국의 핍박 속에서도 당신의 백성과 교회를 지키시는 하나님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신앙의 도전과 믿음의 시련을 겪고 있는 모든 성도들을 향한 이 세상의 도전과 시련들, 아마 이런 것들이 붉은 용의 도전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당신의 교회와 당신의 백성들을 예비하시고 지키시고 그리고 보호해 가실 것입니다. 사탄의 공격과 사탄의 도전이 있겠지만 그것은 결코 완성되지 못할 것이고 오히려 그 도전과 그 핍박의 기간 동안 우리는 하나님의 돌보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크리스찬이란 시련과 핍박이 없는 삶을 사는 사람이 아니라 시련과 핍박과 외로움과 그리고 설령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믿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예비하신 손길을 구체적으로 누리고 맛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 성도들인 것이지요.
사랑하는 한미 가족 여러분, 오늘도 또 이번 한 주간도 우리에게 주어진 광야와 같은 이 세상 속에서 힘들고 외롭고 지치기도 하지만은 그 속에서도 숨겨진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기대하고 또 사모하고 함께 누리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사탄의 도전과 방해와 핍박은 창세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으나 그러나 단 한 번도 성공하지 못했고 앞으로도 영원히 성공하지 못할 것을 분명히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탄은 지금도 하나님의 교회를 향하여 여러 가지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 흔들고 그 신앙과 삶의 뿌리를 뒤집어 놓으려고 하는 시도들 속에서 우리의 삶 속 곳곳에 숨어 있는 것을 또한 잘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이 시련의 기간 동안에도 우리를 예비하신 곳으로 인도하시며 그곳에서 저희들을 먹이고 입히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찾아온 여러 종류의 믿음의 시련과 연단들 속에서 하나님 우리가 쉽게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혹시 지쳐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저들의 마음과 그 생각을 하나님께서 굳게 붙잡아 주시고 오늘도 또 우리에게 주어진 새로운 한 주간의 삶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는 저희 모든 한미 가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자유롭게 개인적으로 기도한 시간을 잠깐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